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토요일 저녁에도 저희 자리로 불러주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찬양 가사로 고백하였던 것처럼 하나님, 우리가 주님 마음, 예수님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. 하나님, 그 마음으로 우리가 우리 마음으로 용서할 수 없는 것들 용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 우리 청년들 그리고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 세상의 문화가 괜찮다고 말하는 것들, 그럴 수 있다고 하는 것들에 우리도 동조하고 일주일을 살지 않았는지 뒤돌아봅니다. 하나님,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늘 저희 삶 속에 개입하여 주시고 우리를 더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연약하여서 자꾸만 넘어지는 우리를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예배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 삶이 조금씩 변화되기를 원합니다. 시간 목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들을 때에 변화되어 돌아갈 수 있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청년들도 하나님 다시 이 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